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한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뭐 잠깐이지만 비도 오고, 뭐 농사일로 또 바쁘신 분들은 또 잠깐 또 어, 때가 이때다 하면서 바쁘셨을 것 같고, 그래도 오늘은 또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화창하게 개가지고 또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간 또 주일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꼭 양치기 소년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는 기필코 공사에 들어갑니다. 그래놓고는 공지사항 때, 아, 뭐, 뭐였더라? 어, 공사 허가가 있어야 된답니다. 다음 주는 기필코 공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시행계획서가 있어야 된답니다. 다음 주는 기필코 착공계 내야 된답니다. <laughs> 맨날 이거 다음 주는 기필코 공사 들어간다고 한 지가 벌써 몇 달째인지 모르겠어요. 하, 그러다 보니까 꼭 뭐 양치기 소년처럼 맨날 늑대다라고 거짓말만 하고 있는 사람처럼 돼버린 게 아닌가. 하지만 또 이번 주 이 연사 자신 있게 외칩니다. <laughs> 이번 주는 반드시 기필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어떻게 미룰 수가 없습니다. 착공계까지 냈을 것이고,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믿어주시면, 꼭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번만 믿어주시면. 그런데 여기서 또 이번 주 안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저를 쫓아낼 거예요. 어쩔 거예요. 어쩌겠어.
뭐 제가 하는 것도 아니라 하여튼 또 이번 주 또 희망을 가지고 또 반드시 이번 주는 기필코 공사가 시작되도록 또 한, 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주 성령 강림 대축일, 성령께서 내려오심으로써 우리들은 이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그 신비를 온전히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오늘 이번 주는 어, 삼위일체 대축일을 또 지내게 됩니다. 불교에서도 불교 교리고 뭐고 굉장히 복잡하긴 하지만 가장 간단하게 말한 것을 어, 핵심 교리를 삼법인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뭐 그렇게 해서 핵심만 추려가지고 세 가지 교리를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우리 천주교에도 가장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을 모아서 사 대 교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비상세례라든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대세를 준다 그러면 원래는 교리상 이 사 대 교리를 믿냐고 확인을 하고 나서 대세를 줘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미 대세를 다 주실 수 있는, 비상세례를 줄 수 있으신 분들인데 사 대 교리를 다 알고 계시겠죠? 자, 첫 번째 뭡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누가 아, 내 지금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나 대세 좀 주시오 그러면 그냥 무조건 물 부어보려고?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순서대로. 첫 번째가 뭐냐면 천주 존재. 뭐, 뭐겠어요? 하느님이 계신다. 두 번째가 뭐냐면 이 하느님은 삼위일체. 이 하느님은 삼위일체 하느님이시다. 세 번째, 이 하느님이 강생구속, 세상으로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다. 네 번째가 그걸 가르침을 받은 우리들은 상선벌악, 착한 일을 하면 상을 받고 나쁜 일을 하면 벌을 받는다. 자, 첫 번째가 뭐예요? 천주존재. 두 번째가 삼위일체. 세 번째가 강생구속. 네 번째가 상선벌악. 어. 이, 그래도 천주교 다니면서 막 여러 가지 어려운 책을 읽고 해도 기본적으로는 이 기본 사 대 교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필요가 있죠. 이 사 대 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리스도교 이단들을 판별하는 기준이기도 해요. 이 사 대 교리가 있느냐. 근데 이 사 대 교리 중에서 두 번째가 뭐였어요? 삼위일체. 삼위일체는 뭐냐면 이것은 우리 인간들이 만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신비를 사람의 말로 정리한 게 삼위일체예요. 무슨 뜻이냐면 하느님은 한 분뿐이세요.
근데 이 한 분 하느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는 세 위격으로 구분된다. 여기서 구분은 되지만 구별되지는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하느님은 한 분뿐이시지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구분은 돼요. 그런데 이것이 구별, 따로 떨어지지는 않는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위일체는 하느님은 세 하느님이 아니라 한 분 하느님이시다. 그런데 이 하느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는 세 위격, 인격, 사람으로는 인격이고 하느님이시니까 인격이라고 부를 수는 없어서 위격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세 위격을 지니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말은 간단하지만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번에 평일미사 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걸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그 이 단 역시도 우리 카톨릭에서 나왔는데 구약은 성령시대, 신약은 성자시대, 지금, 지금은 성령의 시대, 여성시대, 남성시대는 같지, 여성시대. 이렇게 막 그렇게라도 이해를 하려고 하는데 그런 이해는 잘못된 겁니다. 삼위일체 하느님이세요. 그래서 구별되지 않는다. 그래서 창조 때부터 성령이 휘돌고 계셨고 하느님의 말씀인 예수님, 로고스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렇게 창조 때부터 종말 때까지 삼위일체 하느님은 함께하고 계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참 어려워서 이해하기 어렵다. 그래서 어떻게든 사람 머리로 이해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주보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주보에다 이렇게 그림을 넣어놨어요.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원이 세 개가 있죠. 이게 이제 삼위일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였어요. 초세기 교회 때부터 원 세 개가 어떻게 돼 있어요? 겹쳐 있죠. 근데 원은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근데 이게 하나의 원을 만들고 있다라고 해서 삼위일체를 초세기 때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죠. 원은 하나, 한 분 하느님이시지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구분되는 세 위격을 가지고 계신다. 이것도 조금 설명이 부족하다 해서 옆에 있는 게 삼각형이죠. 삼각형은 이렇게 세 면이 붙어서 한 삼각형을 이루죠. 떨어져 나가면 삼각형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세 위격이 모여서 한 분 하느님을 만드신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하여튼 사람의 머리로 막 자꾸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밑에 보시면 그림이 있는데, 어, 이 그림은 초세기에 나온 그림인데 삼위일체 하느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린 이콘이죠. 그림이에요. 하여튼 이 모든 그림들은 뭐냐면 뭐 태양으로 설명하기도 하는 성인도 있었어요. 태양은 보면 태양이죠. 근데 한 태양인데 거기에선 태양 빛이 나오고 태양 열이 나오죠. 태양은 하나인데 그렇게 또 설명을 하기도 하고, 하여튼 사람의 머리로 삼위일체를 설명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지만 온전하게 다 이해하기는 어렵다. 이것을 우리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내가 바로 야훼다 라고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라 온전하게 백 퍼센트 다 이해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시는 그런 예화도 있잖아요. 실제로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투스 성인이 이제 삼위일체를 이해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온전하게 이해가 안 되니까 바닷가를 산책하고 있었는데 한 꼬마애가 모래사장에다 이렇게 구멍을 파놓고 그, 그 뭐냐, 바가지로 바닷물을 퍼다가 계속 그 구멍에다 담는 거예요. 그래서 꼬마야 너 뭐하냐 그랬더니 이 바다를 물을 전부 떠가지고 이 쬐끄만 구멍에다 다 넣어버리겠다고. 그러니까 성인이 웃으면서 그게 되겠냐 그랬더니 그 꼬마가 그랬다잖아요. 사람의 머리로 그럼 삼위일체가 이해가 되겠냐? 그 정도로 이제 우리 하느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것이라 이해하기가 참으로 어렵지만 우리들은 그것을 믿음으로써 성경을 통해서 또한 살게 되는 것이 또한 삼위일체의 의미이지 않을까. 우리가 삼위일체를 온전하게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삼위일체를 믿고 살 수 있죠. 주보에 있는 것처럼 주보에 글씨로 이쁘게 돼 있죠. 뭐라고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들은 사실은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세례를 누구 이름으로 받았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기도하면서 누구를 고백하고 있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호공경을 그으면서 삼위일체 하느님을 고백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돌아가시게 되면 장례미사 때 떠나보낼 때 누구 이름으로 떠나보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결국 우리가 삼위일체를 온전하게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삼위일체를 사실은 매일같이 시작부터 끝까지 또한 살고 있다. 우리들은 그래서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삼위일체를 고백하고 있고 삼위일체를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삼위일체를 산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또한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어요. 주보에 이제 또 마지막 그림이 있긴 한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은 살려면 반드시 물을 마셔야 돼요. 물이 필요해요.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은 물을 세 가지 방법으로 섭취를 하죠. 흡수를 해요. 첫 번째, 우리가 목이 마르고 몸에 물이 부족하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들은 물을 어떻게 섭취해요? 마시죠. 바로 마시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밑에 그림에도 있는 국그릇 있죠? 우리들은 물을 또 어떻게 더 흡수해요? 음식으로.
여러분들 음식에 물 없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팍팍해서 못 먹어요. 여러분들 음식을 곰곰이 보면 다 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음식을 통해서도 물을 흡수해요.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모르지만 호흡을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물을 흡수해요. 사실은 이게 간단한 것 같지만 그렇게 안 하면 죽어요. 여러분들이 겨울에 집이 건조하고 습도가 없으면 뭐 걸립니까? 감기 걸리죠. 또 습도가 너무 높아도 몸에 이상이 생기고, 사막에서 사람이 죽는 이유는 목말라 죽는 이유보다도 몸에 있는 수분을 뺏겨버리니까, 어, 너무 뜨거워서 수분을 뺏겨버리니까 사막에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들은 피부를 통해서 호흡을 통해서 수분을 계속해서 흡수하고 있다. 결국 우리들은 보이는 것은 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들은 이 물을 세 가지 방법으로 흡수를 하고 있다. 직접 마셔서, 음식을 통해서, 피부와 호흡을 통해서. 근데 이 모든 것은 다 뭐예요? 하나죠. 물. 어, 그렇게 우리들은 삼위일체를 또한 이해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더 나아가서 삼위일체를 산다는 것도 우리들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직접 마시는 물은 뭐냐면 기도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목말랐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바로 기도를 하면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어요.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물은 활동이에요. 우리들에게 영양분을 주죠. 우리들은 음식을 통해서 물도 흡수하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도 공급받는 것처럼 음식을 통해서 흡수하는 물은 활동이죠. 세 번째는 호흡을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흡수하는 물은 뭐냐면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위일체를 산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기도와 활동과 삶이 하나로 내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일체가 되는 것, 그것이 삼위일체의 삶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이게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없어도 우리 신앙은 금세 목말라서 죽어버리죠. 나는 기도는 잘 안 해. 근데 우리 남성 신자분들이 나한테, 신부님한테 제일 많이 하는, 신부님 사는 게 기도지라. 기도도 안 하고 활동도 안 하지만, 야이 신부님 사는 게 기도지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에요? 목이 마른데 안 마시겠다. 목이 마른데 국 안 마시겠다. 나는 모든 수분을 뭘로 다 흡수해버리겠다? 호흡으로 다 흡수하겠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죽어요.
삶이 기도지라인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는 이 몸 안에서 사실은 목이 마르니까 기도도 해야 되고 활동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 모습이 삶으로 드러나는 이 세 가지가 내 안에서 일체가 돼야만 우리들은 온전한 건강한 또 신앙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삼위일체 오늘 대축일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매일같이 살고 있고 우리 신앙의 처음과 끝을 함께 하시는 하느님이 삼위일체 하느님이시다라는 것을 사실은 온전하게 이해하기는 참으로 힘들다. 하지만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그 삼위일체를 살 수 있다. 그래서 삼위일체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와 활동과 신자로서의 삶이 내 안에서 균형 잡혀서 일체를 이루고 있는 삶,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를 이루고 있는 삶이다. 그러면 오늘 삼위일체 대축일에 이해는 온전하게 못한다 하지만 우리가 반성해 볼 것은 있겠죠. 나는 삼위일체의 삶을 살고 있느냐? 활동도 안 하고 삶으로도 밖에 나가면 그 사람이 그리스도교 신자인지도 몰라요. 욕하고 싸움하고 난리가 나. 근데 집에 오면 뭔 열심히 해요? 기도는 막 엄청 열심히 해. 그럼 그 사람은 뭐만 먹고 있는 거예요? 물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굶어 죽겠죠. 똑같은 거예요. 결국 내가 기도와 활동과 삶을 온전하게 잘 하고 있느냐, 그 부분을 오늘 삼위일체 대축일에 한번 내 신앙의 현 주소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중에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나의 신앙이 온전하지 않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또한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